Congratulations 넌 참 대단해. Congratulations 어쩜 그렇게 아무렇지 않아.
하지만 네, 저는 네, 이겨냅니다. 김원필이죠.
하면 알지 봐봐 웃는 얼굴 보니까 잊었나봐. Oh, 시간이 괜찮아. 한없이 끌어안고 있던 널 놔야 해. 난 아무것 한없이 끌어안고 있던 널 놔야 해. 한없이 끌어안고 있던 널 놔야 해. 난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. 놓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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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젠가 웃을 수 있게.
그리고 또 요번에 또 새롭게 또 작업도 해봤는데 그 혼잣말에서 그때 이제 서로 가위바위보를 해서 <laughs> 자기 파트를 그 만들어 오기.
Yeah. Yeah. Alright. Yeah. Alright. Yeah.
맞아요. 근데 아니, 진짜 그 뭐 약간 막 그 놀이처럼 가위바위보에서 네, 알겠어 그럼 30분 후에 만나자, 뭐 1시간 후에 만나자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하고 멜로디를 자기가 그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아 나는
이래놓고 멜로디를 자기가 써오는 거죠.
정하자. 어.
뭐 후렴을 할래.
이걸 들었을 때 우리가 만든 트랙에 후렴을 만들고 싶어 하면 후렴 딱
예.
어, 어, 어.
갖고 와요. 30분 후에 오겠습니다 하고 와요. 근데 그게 너무 재밌게도 하고 너무 너무 쉽게
한 번에
다 진짜 좋았어.
쉽게 잘 풀리고 그래서.
모였는데 진짜 멜로디 거의 뭐 크게 바뀐 거 없고 그냥 그대로 잘 흘러간 거잖아요.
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.
네, 거의 바뀐 게 없어요, 아마.
참 신기했습니다.
Talking to now 말할 사람이 없어서 누가 봐도 널 보낸 건 나니까. I'm just 다시 새벽 노을이 찾아올 때까지 we get it on 365 24/7. Oh yeah.
난 진짜 여기를 원래 제가 할까 하면 제가 하는 거였는데 도운 씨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얘가 노래하면 잘할 것 같은데 이게 일부 장난치느라고 막 부끄러워서 막 안 해요. 근데 생각보다 도운이가 너무 잘해준 거예요. 막 처음에는 내 곁에 더 네가 그냥 장난치듯이 네가 이거를 오버하면 어떻게 부를 것 같아? 그거 거기에서 발음만 들리게 해달라고. 내 곁에 막 하고 웃는 거예요. 야, 웃지만 말고 한 번만 가보자. 아니 형 이렇게 해도 돼? 라고 하는데 됐다고 막 난리 났었어. 내 곁에 잡새다 그 요런 느낌. <laughs> <laughs> 저를 포함해서 모든 목소리를 담은 그런 녹음 테이크들 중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. 이 친구는 우리가 하지 못하는 거를 할 수가 있어요.
I feel like I became a zombie.
머리와 심장이 텅 빈 생각 없는 허수아비.
데이식스의 좀비라는 곡에서 한창 주변을 이렇게 막 볼 때였는데 밖에 보면은 되게 항상 바쁘게 지나가고 표정 없이 사람들 그런 걸 보면서 저도 위로를 받고 싶은 노래를 쓰고 싶었고 나도 이래, 나도 힘들어, 너만 힘든 거 아니니까 우리 같이 힘든 거니까 잘 이겨내보자. 제가 원래는 한글 가사로 내가 좀비가 된 것 같아 이거였거든요. 근데 그걸 보고 저는 영어로 너무 하고 싶었는데 영어를 못하니까 영케이 형이 그걸 보고 영어로 바꿨죠. I feel like I became a zombie. 네. 그걸 영어로 바꾸니까 와, 너무 좋더라고. 진짜 너무 좋았어요.
I feel like I became a zombie. Not alive, but I'm still walking. When the sun rises upon me.